오늘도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1분 뉴스입니다. 네, 오늘 알아볼 내용은 이 대표적인 서민 음식인 치킨, 요즘 너무 비싸졌죠? 후라이드 치킨마저 2만원대에 육박하고 있는 시점에서 우리가 좋아하는 치킨이 왜 이렇게 비싸졌는지 한 번쯤 생각해 보셨을 것 같아요. 정말 요즘에 치느님 같은 신조어들이 생겨날 만큼 이런 국민적인 사랑에도 딱 한 가지 불만사항이 있는데 바로 가격이죠. 우리가 10,000원 초반대에 먹던 치킨이 슬금슬금 오더니 어느덧 2만원대를 훌쩍 넘고 배달비 포함해서 3만원에 육박하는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치킨 가격에 대한 의문점이 하나 생기고 있어요. 실제 닭고기의 원가는 줄고 떨어지고 있는데 치킨 값은 계속 오르고 점점 3만원에 가까워진다는 느낌을 주고 있는 이런 치킨 가격. 그럼에도 아이러니하게 교촌치킨이 치킨 빅3 중에서 가장 저조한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영업이익이 무려 10분의 1 토막이 났다는 기사인데요. 네, 매출 같은 경우 한번 살펴보시면 4,931억 원으로 전년 대비해서 1.1% 정도 상승을 했지만 영업이익 자체는 전년 대비해서 89.9%로 굉장한 급감을 보였는데요. 그 이유는 우리가 모두 알고 있죠. 치킨 프랜차이즈 중에 제일 먼저 가격을 올리는 바람에 소비자들로부터 미운털이 단단히 박혀 있는 거죠. 그러자 교촌치킨이 고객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 멤버십 이벤트 등도 진행을 해봤는데 되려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 이유는 매월 1일부터 9일까지 최대 4,000원까지 할인이 된다는 내용인데 지금 할인 조건을 보시면요. 이게 굉장히 까다로워요. 할인 조건은 25,000원 이상 순살 메뉴 주문, 그리고 멤버십 가입 회원 등급이 킹이어야 된다. 현재 멤버십 가입이 되어 있지 않는 사람은 4,000원 할인을 받으려면 멤버십 가입을 한 후에 25,000원 이상의 메뉴를 주문을 하고 순살 메뉴를 또 주문을 해야 하는 굉장히 까다롭고 귀찮은 조건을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안 먹고 싶어지는 기분이 들 정도예요. 그런데 지금 이런 상황은 교촌치킨뿐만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서 잠깐 제가 기분 전환을 위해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항상 깜짝 선물 드리고 있죠. 바로 뭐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들께서 평소에 뉴스만 챙겨보셔도 우리는 돈을 벌 수가 있다. 돈이 된다! 라고 제가 항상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정부의 보조금 확대 지원 이슈가 지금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지 제가 항상 되물어보고 싶은데요. 그 이유가 뭘까요? 제가 과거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우리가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텐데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됐을 때 우리나라 부자들은 자연스럽게 어떻게 생각을 한다? 초전도체 관련주는 뭐가 될지 이렇게 자동적으로 생각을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가 뭐냐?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이 몰리기 때문에 우리 부자들이 항상 이런 식으로 사회적 이슈를 그냥 흘려듣지 않고 이렇게 챙겨본다, 생각을 전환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죠. 당연히 항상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고, 지난번에도 저한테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한테 이렇게 초전도체 중에서도 대장주 가능성이 높은 딱 한 종목 신성 델타테크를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이 몇 퍼센트 되면 팔아야 되는지 이 부분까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는데 실제로 어떻게 됐어요? 네, 오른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8월 초에 추천을 드리고 한 달도 안 돼서 지금 주가가 몇 배? 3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참여하신 2,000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지금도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참여를 해주고 계십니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기회가 왔어요. 최근에 돈이 되는 이슈가 바로 정부에서 전기차 보조금을 확대하면서 전기차 수요를 늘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 정부에서 23년까지 전기차를 420만 대 보급하겠다라고 밝힌 만큼 전기차의 수요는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서도 최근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게 정부에서는 충전 인프라 구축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에 전기차 판매량 자체가 늘어날 수밖에 없고 자연스럽게 전기차 관련 사업이 증가를 하고 그 기업들 중에서도 매출을 가장 잘 내고 수혜를 받는 기업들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럼 우리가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을 연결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제가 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위에 번호로 전기 두 글자, 이번엔 전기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전기차 관련 기업, 그 중에서도 전기차 충전 인프라 독점을 하면서 매출이 가장 잘 나오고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동시에 크게 뛰어오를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해주셔도 되겠죠. 그리고 우리의 인생 선배님들, 연세가 있으신 분들 중에서 저는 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자녀분들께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돈을 벌어봐, 이렇게 가볍게 조언을 해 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이 종목 나 한번 궁금하다, 나도 한번 돈을 벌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어느 때건 시간 상관없이 이렇게 제가 상단에 번호 남겨두고 있죠. 010-7977-5453, 010-7977-5453으로 간단하게 이렇게 전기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저번처럼 저한테 문자 남겨주신 분들한테 무료 추천 급등주 보내드렸던 것처럼 이번에는 전기차 중에서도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대장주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또 저에게 아무렇게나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정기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아, 제 영상 보고 오셨구나 하고 쉽게 알아보고 빠르게 급등주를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위에 번호 010-7977-5453으로 정기라는 두 글자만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수익을 내는 연습을 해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내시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별거 아닐지라도 저희 유튜버들한테는 큰 힘이 되거든요.
네, 이어서 영상 시청해 보시면 일단 교촌이 치킨업계에서 가장 먼저 8.1% 정도 가격을 인상을 했고, 그리고 BHC 같은 경우에는 1,000원에서 2,000원, 그리고 BBQ 같은 경우에도 2,000원 정도 가격을 상승했는데요. 근데 교촌은 또다시 품목별로 500원에서 3,000원 정도 인상을 또다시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각종 SNS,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서 이제 소비자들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다, 불매가 답이다, 완전 꼼수다, 이런 반응들이 쏟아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네티즌 의견 계속 보면 고작 몇천 원 아까워서 안 먹는 게 아니라 이렇게 치킨값을 계속 올리려는 그런 심보들이 괘씸해서 안 먹게 된다. 이걸 너무나도 공감이 가고요. 그리고 이건 뭐 교촌 치킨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우리나라 치킨값이 말도 안 되게 올랐다, 이런 의견도 있고, 기업들의 유통 마진과 배달 없이 수수료 문제 때문에 서민들만 피만 보고 있다, 이럴 땐 안 먹고 안 쓰는 게 답이다, 이런 의견도 있고, 대부분 뭐 물가 상승을 이끄는 선두 주제가 되었다, 뭐 이런 의견도 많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치킨 가격이 올라가는 데에는 뭐 광고비, 모델비 그런 것들도 있겠지만 이런 게 이제 소비자들에게 가격이 정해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들은 조금 절약하고 치킨 가격들을 낮춘다면 일반 업주들 입장에서도 소비자들 입장에서도 이런 불편함을 조금 감소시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지금 닭은 넘쳐나게 났는데 치킨 값은 굉장히 비싼, 이해하기도 힘든 현실에서 농민과 가공업체 그리고 프랜차이즈 업체 모두가 비싼 치킨 값은 서로 니 탓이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 비싼 치킨을 사 먹는 우리들은 어디다가 불만을 토로해야 되나 정말 고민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마디 또 해야겠죠? 시장 통닭 사 먹자.